무슨 질문.
야, 가자. 안녕하세요, 씬스틸러입니다.
씬스틸러입니다. 아! 저희가 구독자 만 명을 넘은 기념으로 영상을 어떤 걸 찍을까 되게 고민하다가 저희가 인스타에 어떤 영상을 찍으면 좋겠냐고 여쭤봤더니 만보기를 차고 Q and A 영상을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주셨어요. 아, 근데 진짜 저희도 신박한 진짜 정말 새로운 Q and A 영상이 되겠다 생각해서 찍고 싶었는데 만보기가 없어가지고 만보기를 사려고 했는데 만보기가 없다고 해가지고 사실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집중력이 흐려져서 제대로 된 답변을 못 드릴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차분하게 하고 다음에는, 다음에는 만보기를 활용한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첫 번째 질문. 두둥 두둥 두둥. 저희의 신상 정보에 대해 여쭤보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저는 조혜리고요.
<laughs> 갑자기 자기 소개.
아, 뭐였지?
뭐야?
그잖아. 에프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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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에프엠, 알.
에프 엠 에프
저희 나이는 몇 살이죠?
이십삼 짤.
스물세 살입니다. 스물세 살이고요. 스물세 살 아니고 스물세 살입니다.
직업.
직업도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저희는 아직은 학생입니다.
저희 풋풋한 대학생.
음, 화석대 학생. 무슨, 무슨 과냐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희는 홍보 광고학과입니다.
네, 홍광입니다. 창조 홍광.
광고 홍보 아니고 관광 홍보 아니고 홍보 광고학과입니다. <laughs> 저희가 저번 학기까지는 학교를 다녔는데 아니죠, 휴학계를 냈죠 아예.
네.
네, 저희는 휴학을 내서 사실상 지금은 이제 오늘부터 백수.
백수네.
왜 이렇게 우울해. 또 두 번째, 저희에게 저희가 만난 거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따당.
그래서 저희의 첫 만남 썰을 알려드릴게요. 바야흐로
음. <laughs> 몇 살이었니? 숨.
이천십삼 년 삼월, 그때는 아마 어, 신입생 환영 기념 엠티?
아, 와.
첫 엠티, 엠티였었죠.
맞아. 엠티였어. 아는 사람이 없이 엠티에 갔는데 이 친구가 많이 챙겨줬죠. 많이 챙겨준다는 게 이제 그 저를 앉혀놓고 술을 그냥 오진장 먹여서.
저희가 엠티를 갔었는데 아, 수미랑 그래도 그나마 친했던 친구와 제가, 제가 조금 친해서 소개를 받게 됐어요. 아, 이 친구는 수미다. 그래서 난 혜리다. 이래서 이랬는데 수미가 그때 좀 어색하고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보다 더 많았을 거예요.
음.
저도 조금 없었지만 저보다 없어서 어색해하길래 아, 내가 수미를 챙겨줘야겠다. 뭔가 그 보호 본능?
착하지.
뭔가 이렇게 뭔가 챙겨주고 싶은 그런 뭔가 이런 마음이 생겨서 챙겨준다는 게 잘못 챙겨줘서 술을 먹였어요. 한 병씩 딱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야!
그렇지. 이렇게 다.
야!
자, 자, 뜨자, 자, 자, 마셔 하고, 자, 자, 마셔.
자 마셔 짜! 짜! 마셔! 뜯어! 자! 마셔! 그러더니 수미도 취하고 저도 엄청 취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저희는 필름이 끊기고 다음 날은 전혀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
그렇지.
서로의 첫인상은 어땠는지.
첫인상.
음. 아, 이건 진짜 처음 듣는 거예요, 저도.
키 작고 귀여운 애. 왜냐면 너가 되게 엠티에서 쫑쫑쫑쫑 뛰어다녔어.
어.
쫑쫑쫑쫑 이렇게 뛰어다녀갖고 볼에 어, 젖살이 있어가지고 뭘 늘 머금고 있는 햄스터 마냥.
젖살?
아, 궁금하다.
수미 첫인상은 되게 순둥순둥해 보였어. 안경 꼈어, 그때는. 뿔테 안경을 꼈는데 까만색 뿔테 안경에다가 스냅백도 이렇게 맨날 뒤로 이렇게 맨날 쓰고 후드티 이렇게 입고.
응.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냐? 이거는 사실 뭐 굳이 많이 궁금해하진 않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말실수를 그렇게 서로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같이 다니는 친구들도 말실수를 정말 많이 해서 그런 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래서 카톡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막 얘기를 많이 못하니까 이렇게 메시지로 이렇게 타자를 쳐서 저한테 이렇게 보여줬는데, 아, 혜리야, 나, 나, 나 그, 그 교수님 맞다. 그 교수님 있잖아. 아, 그 교수님 있잖아. 하면서 막, 아, 그 외국인 교수님, 그 유명한 막, 아, 그 연예인 막 누구 있잖아. 이런, 이런 데서 누구야? 이랬는데 Under the Sea? 이러는 거예요. Under the Sea? 그래서 Under the Sea 그 <laughs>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Under the Sea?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알고 보니 Under the Sea가 아니라 이다도시 교수님이었던 거예요. 근데 또 그렇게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찰떡같이 알아들어.
알아들어, 알아들어.
아, 이다도시? 이다도시 교수님!
그것도 있었어.
뭐?
기회랑 아구찜 먹었나? 우리 해, 낙지볶음, 낙지볶음 먹었을 때 육룡이 나르샤 그때 한참 이제 <laughs>
어, 아, 아, 맞네, 맞는 거 같아. 어, 육육이 나르사. 아, 그 육육이 나르사? 이래가지고.
아, 육룡이 나르샤.
아, 영민이 나라서 아니네.
제가 또 이런 혜리의 말실수를 또 되게 되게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가지고.
진짜 좋아해요.
난 조금 좋아하는데 닌 완전 좋아해. 사람 민망할 정도로. 이 질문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둘이 동거하는 거 아니냐고. 근데 저희 아직 그렇게 가까운 사이 아니고요. 수미는 강서 쪽에 살고요. 저는 강동 쪽에 살아서 정말 지금 멀리 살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멀어.
차라리 가까이, 정말 가까이 살았으면 더 영상을 많이 찍고 더 재밌게 이렇게 했을 텐데 만나는 데에만 소비가 이렇게 체력 소비가 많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힘듭니다.
음. 서로에게 부러운 점. 아, 이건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음, 그런 게 있긴 해? 아, 그럼 부러워? 이게 부러워?
혜리가 은근 나올 때 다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갔어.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짜.
나는, 난 나올 때 나오고
아니, 아니 지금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다. 나 근데 부러운 거 뭔지 말 안 했어 아직.
안 나와야 할 때도 나왔어.
안 나올 때는 이제 빼면 되잖아.
근데 아직 안 뺐잖아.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 혜리 가슴이 부러워요.
아, 진짜? 아, 왜?
네. <laughs> 혜리 가슴이 왜냐면 되게 크거든요.
<laughs> 나는 신체로 보자면은 수미의 얄쌍한 다리가 제일 부러워요. 나는 허벅지 안쪽 살이 많고 짤뚱해서 다리 너무 짧은데 수미는 저보다 일단 키도 크니까 다리 조금 더 길고 허벅지가 얇아서 그게 너무 부러워요. 허벅지가 진짜 이뻐. 어때?
응?
뭐라 해? 빨리 대답해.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이제 저희 채널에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볼게요.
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희가 이제 이 학년이 끝날 무렵쯤 고민이 많았어요.
음, 맞아.
우리가, 우리가 뭘 해야 하나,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음.
생각하다가 보니까 둘이 하고 싶은 게 비슷하더라고요.
결정적인 계기는 그 교수님 수업 듣고, 양영직 교수님 수업 듣고,
음. 수업을 들으면서 수업에 관련된 얘기를 되게 많이 하다가 둘이서 저는 컨텐츠를 만드는 뭔가 사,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수미는 유튜브를 시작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일 인 미디어라는 거에 과, 뭔가 공통점은 맞았고 그래서 수미가 그럼 유튜브로 시작해보면 어떻겠냐, 유튜브를 플랫폼을 선정해서 거기다 컨텐츠를 올려보는 건 어떻냐, 이래서 저는 그 이후로 유튜브에 대한 관심이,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응. 어.
그래서 그렇게 유튜브를 저희는 시작하게 됐어요.
음.
많은 것 중에 왜 하필 다이어트냐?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한 수미와 평생을 다이어트 해온 제가 맞는, 맞는 주제는 다이어트가 어, 제일 맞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때 한참 저희의 관심사는 다이어트였습니다.
다이어트. 네.
왜냐면 그때 저는 제 인생 최대의 몸무게였고 수미는
빼고, 빼고도 뚱뚱했었지.
음, 다이어트를 하면서 재밌는 영상도 찍어보자 해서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를 주제로
잘 먹었죠?
잘 먹습니다. 소속사가 있냐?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저희는 트레져헌터 소속입니다.
네.
저희가 아직 만 명밖에 안 됐지만 만 명이 되기 훨씬 이전에 저희의 가능성을 알아주신 트레저 헌터와 어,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씬스틸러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인가요? 다이어트를 주, 주력 컨텐츠?
네.
주력 컨텐츠로 생각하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이어트 정보도 많이 알려드리고 계속 계속해서 이렇게 하긴 할 건데 이제 다양한 거를 더 많이 시도해보고 싶어요. 재밌는 영상이라든지 뭐 다른 뭐 색다른 영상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실 그거였어요. 처음에 저희가 채널을 개설하고 채널에 대한 어, 방향성을 잡을 때 다이어트를 같이 하는 어, 옆집 친구?
어, 어, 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단짝 친구.
다이어트, 어, 단짝 친구. 다이어트를 같이 하는 단짝 친구였어요. 같이 운동도 하고, 같이 다이어트도 하고, 같이 식이요법도 하다가 같이 놀러도 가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같이 쇼핑도 하러 가고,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음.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단짝 친구 같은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네.
베스트프렌드.
오! 나 방금 구십 년대인 줄 알았어.
깜짝 놀랐어. 요새 편집 프로그램 못 쓰, 못 씁니까, 수민이?
프리미어요.
그 편집은 누가 합니까?
저희 둘 다 같이 합니다.
안 귀찮냐?
내 귀찮지는 않지만 너무 힘들어.
네, 귀찮지는 그냥, 그냥, 그냥 사실 귀찮고 힘들다기보단 시간을 너무 오래 잡아먹으니까 약간 체력적으로 소비가 되는?
그냥 힘들어. 어.
그래서 진짜 다른 유튜버님들 존경합니다.
진짜 이건, 이건 진짜 너무 존경해.
존경합니다. 다이어트 동기가 어떻게 되냐? 수민님의 다이어트 동기는 어, 대충 들어서 알겠는데 혜리님의 다이어트는 어떤 거냐라고 물어보셔서 수미 너의 다이어트 동기는 뭐였지?
나는 건강 때문에.
음, 허벅지가 두꺼운 게 내 다이어트 동기였던 것 같아. 바지를 예쁘게 입지 못하는 게 내 다이어트 동기였던 것 같아.
그러네.
몰랐는데 그게 내 다이어트 동기였나 봐. 아무튼 저는 저도 모르게 다이어트를 평생 했던 것 같아요. 인생 최대 몸무게, 각자 인생 최대 몸무게는 몇입니까? 음.
칠십팔 킬로그램. 혜리 인생 최대 몸무게.
육십. 목표 몸무게는 몇인가요? 저는 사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사십육 킬로그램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빼고 싶은데 그건 좀 욕심 같기도 하고 사십육 킬로그램. 뭐 목표는 커도 되는 거니까.
어, 어, 맞아.
꿈은 커도 되는 거니까.
응. 저는 사십팔.
야, 나 사십육일 때 뭐라 했다고 자기 사십팔이래. 아무튼
사십육, 사십팔.
지금까지 가장 많이 먹은 게 몇 인분입니까?
삼시세끼 챙겨 먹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너는 막 많이 먹어봤자 일 점 오 인분, 정말 많이 먹으면 이 인분 이런 거 아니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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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다릅니다. 미디움 사이즈 피자 한 판 먹어봤고요.
미디어.
배추 봉똥이라고 알아? 밥 다섯 그릇을 먹었어요. 저는 사실 식욕이 너무 심해서 배불러도 많이 먹을 많이 먹는 욕심이 있어서 어, 내가 배추 하나를 다 먹었네.
배추 하나인데. <laughs> 아니, 햄버거 막 다섯 개도 아니고 봄동을.
봄동 하나와 밥 다섯 그릇을. 마지막 질문인데요. 다이어트를 하고 바뀐 것이 있다면 뭐, 무엇이 있을까요?
네. 사람들의 주변 시선이 달라졌어요.
음.
저를 대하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도 저를 대하는 게 좀 달라졌다고. 예전과는 좀 다른 거? 그래서 근데 그게 좀 좋다기보다는 좀 안타까웠던?
음. 음.
너무 외모로만, 어, 그, 그래서 그게 조금 안타까웠던 거.
사람을 대하는 것 같아서.
제일 큰 건 건강이죠.
음.
허리가 덜 아프고 이제 발목도 덜 삐고 하면서 건강이 되게 좋아졌다는 거.
음. 저는 많이 빼진 않았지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빼니까 그 눈에 띄긴 하더라고요. 영상에선 잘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좀 많이 빠져가지고 그냥 친구들이 느꼈을 정도에 좀 많이 빠진 거?
음.
뭐, 야, 너 살 좀 빠졌다. 야, 많이 빠졌네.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 해주, 해줘서 기분이 좋아요. 내가 친구들을 오래간만에 만나면 야, 너 살 많이 빠졌다. 이러고 뭐 어떻게 뺐어? 이러면 기분이 좋고 또 이제 옷을 입는데 자신감이 좀 생긴 거.
음.
옷을 옛날에는 뭐 가려서 입었다면 지금은 가릴 필요는 굳이 없다?
그치. 옷이 제일 가장 좋은 것 같아.
좀 음, 많은 옷을 입을 수 있는 거. 내가 안 입는 옷이 있어도 못 입는 옷은 없는 거, 어, 없는 거.
음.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댓글을 달아주신 분한테 소, 어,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저희가 뽑은, 어, 댓글은 지금까지 가장 많이 모은 게 몇 인분인가요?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너무 다 질문이 유익하고 저, 정말 정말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했는데, 어, 이 댓글을 써주신 지금 빨리 빨리 뛰어.
음, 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이분한테, 이분한테 저희가 연락을 따로 해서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 명이 된 게,
아, 정말
만 명이 된 게 정말 꿈, 꿈만 같은데, 어, 그래도 저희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저희 영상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만 명이나 계신 거니까 감사히 생각하고 계속 계속 오래오래 여러분들과 영상을 찍으면서 영상으로 소통하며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어, 이,
많이들 해주신 질문이었는데 씬스틸러 이름은 왜 씬스틸러로 짓게 되었냐?
네.
냐? 라는 질문이었는데 사실 저희가 씬스틸러로 짓고 나서 신님께서 씬스틸러 화장품을 만드셔서 유튜브에 치면 아직도 씬스틸러 영상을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워낙 신님이 대단하신 분이니까 예전에는 막 엄청 밑까지 내려갔다 왔어요.
음.
근데 씬스틸러라는 이름을 짓게 된 이유는 저희가 영어로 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원래 씬스틸러가 장면신이라는 뜻에서 씬스틸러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 씬이 아니라 S로 시작한 그 씬이 아니라 저희는 thin, thin stealer예요.
Thin. Thin.
그래서 T H I N, 마르다라는 표, 표현이죠. 마르다라는 영어죠. 그래서 마른 것을 빼앗는다? 원래 약간 씬스틸러가 장면을 빼앗는 사람을 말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는 어, 마르고 날씬한 것, 날씬한 것을 빼앗고 싶다, 날씬함을 가지고 싶다라는 뜻에서 씬스틸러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
음. 네.
그리고 씬스틸러가 거의 고유 명사다 보니까 스님이랑 별로 관련이 없을 수도 없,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름을 지었는데 역시 사람들의 생각은 거기다 거의 비슷비슷하다.
음. 다 비슷비슷.
나 장명하고 와서 와, 난 진짜 센스가 쩔다.
<laughs>
진짜 우린, 최, 우린 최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카톡으로 야 씬스틸러 하는데 와 천재.
그거다. 와, 진짜 그거다 이랬는데 <laughs> 스님이 잘 되었으면 좋겠고 거기에 뭐 힘입어 저희도 잘 되면 좋겠고
어, 야 넌 진짜 천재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의 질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Q&A 끝! 하나, 둘, 셋, 끝!
하나, 둘, 셋, 끝!
<laughs>
따당. <laughs> 따당. 어때? 따당. 아, 그런 거 하지 마. 우리 살, 너 살 뺐잖아.